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나누고 아, 제목은 평생 이끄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지난주에 어, 여러분과 나눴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인도하신다. 근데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 좁은 길로 이끌어 주신다라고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어, 그러면 이번 주에는 어떻게 또 말씀을 전할까라고 기도를 했을 때 어, 하나님께서 인도를 해주시는데 어떻게 인도해 주실지에 관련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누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 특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리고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특히 어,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이 비유를 하세요. 그래서 어, 그 말씀을 나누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셨고, 이사야서도 제가 그때 때마침 읽고 있었습니다. 어, 본문 배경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이스라엘 백성, 특히 유다 왕국 백성들은요, 바벨론이라는 나라한테 멸망을 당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시기였어요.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갔었죠. 그래서 잡혀가니까 하나님에 관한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그들이 봤을 때는 어, 그 바벨론의 신들이 더 힘이 세 보이고, 하나님이 진짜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닌가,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건 맞는가 하는 그런 신앙이 흔들렸던 시기였습니다. 아마 이분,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 유다 왕국 그런 백성들처럼, 포로민들처럼 지금 내 상황이 그렇거나 아니면 예전에 그랬다라고 여겼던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 포로된 백성들에게, 신앙이 흔들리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그 일 절에 보시면 벨과 느보라고 이름이 특이한 이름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바벨론 제국의 주신들이었어요. 신들. 근데 하나님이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어, 그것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야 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시기 시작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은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 실려갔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 실려갔다. 야, 그들이 진짜로 신이라면 왜 짐승과 가축에게 실려가냐라고 말씀하시죠. 짐승과 가축? 이게 뭐야? 아, 지금은 우리 운송수단이 이제 자동차로 이제 무거운 짐을 나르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무거운 걸 무언가를 나르려면은 이제 소나 그런 어떤 말 같은 운송수단에 수레에다가 짐을 실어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동물을 되게 되게 아끼고 사랑하죠. 근데 이때 당시만 해도 짐승은, 아, 동물은 그냥 짐승에 불과했어요. 가축이었어요. 그냥 때리는 존재. 아, 때리는 존재예요. 지금 상상도 못하죠. 때리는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보다 못한 존재에게 끌려가는 게 무슨 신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짐승들도 낮에는 밭일을 메고 자기 주인의 일을 도맡아서 합니다. 네. 어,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우상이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가는 모습을 사람들이 많이 지켜봤었죠. 자, 이 절에 보시면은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연달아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냐라고 의심을 하는 백성들을, 유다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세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은 그들의 신이 세서가 아니야. 내가 그들을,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 넘겼기 때문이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려졌다라는 것은 유다 백성들도 바벨론 사람들도 어, 자신들이 섬기는 신의 그 우상을 다른 데로 옮길 때 수레에다가 실어서 옮깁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엎드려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짐을 빨리빨리 실어야 돼서 넘겨야 되니까 실어서 날라야 되죠. 그 모습이 마치 엎드려진 모습, 항복한 모습처럼 보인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절에 다시 보시면은, 더 보시면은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수레에 실려가는 그 모습이 잡혀가는 모습과 똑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하여 내지 못한다라는 말은 구원해 내지 못한다라는 말이에요.
짐을, 짐승들도 자기 짐을 지고 가는데 그들이 진짜 살아있는 신이라면은 왜 자기 몸 하나 챙기지도 못하고 끌려가느냐, 포로처럼 끌려가느냐라고 얘기하십니다. 잡혀갔다는 뜻은 뭐냐면요, 전쟁에서 패배한 포로들이 잡혀서 끌려가는 모습이 잡혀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무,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진짜 살아있는 신이라면 왜 포로처럼 끌려가냐? 자기가 두 발로 걸어가던가 자기 힘으로 가야지 왜 짐승들에게, 말 못하는 짐승에게 패전국 포로처럼 끌려가느냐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질문하고 계시죠. 이 말씀은 뭐냐면요, 그들은 자기를 구원할 능력도 없는 존재야, 무능력한 존재야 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호진 형제가 저에게 인스타로 재밌는 영상을 가끔가다 이제 자주 보냅니다. 그 영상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아, 보신 분들 계셨겠지만 어떤 나라에 홍수가 났어요. 홍수가 났는데 그 홍수에 막 이것저것 막 다 떠내려갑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거대한 우상이 똑같이 홍수 물 따라 막 흘러가요. 그런 영상을 봤습니다. 사람이건 짐승이건 살아있는 존재라면 살려고 그 홍수 물 가운데서 허우적대서 나오겠죠. 근데 살아있지 않은 존재는 어떻게 되죠? 그냥 떠내려갑니다. 네, 어떤 형제가 자주 했던 말이 생각나죠? 떠내려간다고. 네, 살아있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흘러 떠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이사야 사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그럴 정도로 그들은 무능력한 존재고 살아있지 않은 존재야 라고 하는 것이 본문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의 삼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다시요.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안겼다라는 말씀은, 안겼다라는 것은 운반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 백성 이스라엘을 옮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태어난 너희들을 내가 옮길 거야. 내가 너희를 옮겨갈 거야. 너희는 나로 인해서 옮겨지는 이들이야. 일 절과 이 절에 우상들이 끌려가는 것과 운반되어 가는 것과 대조되는 모습이죠. 우상들은 짐승에게 운반되어져서 끌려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대로 내가 너희를 운반에 끌고 갈 거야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다라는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의 탄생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통 이스라엘을 얘기할 때 출애굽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해당 말씀은요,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처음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인도하셨다고 십구 절에 나와, 아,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나와 있죠. 독수리 날개로 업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독수리 날개라는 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탈출시키실 때 우리가 잘 어떻게 탈출시켰죠? 처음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열 가지 재앙을 이집트 파라오뿐만 아니라 이집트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것을 다 목도로 하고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홍해 앞에 섰을 때 이집트 군대가 따라옵니다. 어떻게 해서든 도망가야 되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죠? 홍해가 갈라집니다. 숨을 쉬는 인간이 숨을 쉬지 못하는 물 가운데로 걸어가는 겁니다. 그거 자체가 하나님이 어떻게 이들을 이끌고 가셨는지를 설명하시고 계시는 거죠. 근데 이집트 백성들은, 군대는 어떻게 합니까? 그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을 따라 흉내내려고 쫓아가다가 다 수장당합니다. 이거 자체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독수리의 날개로 인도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이 사실임을 다시 한번 상기가 되죠. 이 말씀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또한 인도하셨다는 것은 그분의 백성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삼십일 절. 광야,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 하셨느니라. 이 신명기 말씀은요, 출애굽을 경험한 세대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경험한 세대라기보다 그 다음 세대입니다. 근데 이들은 똑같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들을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모세는 출애굽 일 세대와 이 세대 전 세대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기억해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신명기 일 장에서는 어떻게 얘기하죠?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셨어 라고 상기시킵니다.
아, 제 어릴 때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제 고모부가 장호원에서 사냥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 이, 그 시골에 가면은 시골에 저희 큰아버지 댁에 그 근처에 고모부 댁이 있었어요. 근데 어릴 때 그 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갔을 때 고모부 집으로 가자 사촌 형 누나들이 얘기를 하면은 전 되게 무서웠어요. 왜냐하면은 고모부 댁에는 그 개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고모부 댁에 가려면 길가에서 길가 옆에 언덕이 있는데 언덕 꼭대기에 고모부 댁이 있었고 그 언덕 중간에 간이 화장실과 셰퍼드 한 마리가 있었어요. 이 셰퍼드 한 마리가 외부인이 누가 침입, 아, 그 온다라고 여겨지면은 벌떡 일어나서 막 짖어대요. 사납게. 근데 그걸 신호로 고모부, 그 언덕에 있는 고모부 댁에 진돗개랑 다른 그 대형 견들이 똑같이 막 거세게 무섭게 사납게 짖는 거예요. 어린 저는 그게 너무나 공포스러웠어요. 그래서 사촌 형들이 가자고 하면은 아, 난 가기 싫다. 내 형들, 형 누나들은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고모부를 뵈러 가야 되니까 끌고 갔어요. 가다가 이제, 이제 어린 저는 이제 막 울었죠. 사촌 형이 어떻게 해서든지 달래주려고 이제 저를 업고 갔어요. 근데 얼마나 무서웠었냐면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거기에 그 강아, 그 개들이 키웠던 그 강아지, 새끼 강아지들이 막 거기 앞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 강아지를 볼, 볼, 볼 때도 무서워할 정도로 되게 이제 공포에 떨었었는데 그 사촌 형이 업고 가니까 어린 마음에 나는 그래도 형이 나를 보호해준다는 마음에 강아지한테는 한마디를 하는 겁니다. 저리 가라고 이제 막 소리쳤던 게 기억이 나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신다는 겁니까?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고 가듯이 든든하게 너희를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아, 그러면 이게 설교를 듣다가 이런 분이 계실 거예요. 아, 그러면 그게 뭐 몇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뭐 나랑 관계없는데 그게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지 사 절을 한번 통해서 볼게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다시 한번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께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백성을, 포로된 절망 가운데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노년이 될 때까지 인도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사회를 살아가고 있죠? 고령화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호진 형제가 요양원에서 일하시기 때문에 저희들보다 상대적으로 아마 그런 어르신분들을 많이 접하셔서 더 잘 아실 겁니다. 시편 칠십일 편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다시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요즘에는 자녀가 나이 드신 부모님을 모시기 힘들어서 요양원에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다는 아니지만 일부는 아주 몰상식한 사람들은 정말 요양원에 버리듯이 보내는 분들도 우리가 종종 봅니다. 그래서 어떤 다큐멘터리에서는 그런 행태를 보고 현대판 고려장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강도 높게 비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은 힘이 빠지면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사람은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제가 힘이 빠져도, 제가 존재가 무가치하게 느껴지더라도 제발 하나님 저를 버리지 말아주옵소서라고 시편 기자는 노래를 했죠. 거기에 대한 응답과 같이 우리 본문 말씀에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에 어떻게 얘기하셨습니까? 사십육 장 사 절 다시 한번 볼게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다, 보호하겠다라는 겁니다. 방금 읽었던 내가 그리하겠고의 표현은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내가 그다, 나는 그다 라는 표현입니다. 나는 그다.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내실 때 많이 표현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다. 우리가 예전에 요한복음 말씀 기억나시, 그 뮤지컬 기억나시죠? 예수님이 ἐγώ εἰμι라고 많이 말씀하신, 나는 포도나무다, 나는 양이다. 네, 어떤 형제가 그 노래를 흥얼거렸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ἐγώ εἰμι, 나는 그다. 나는 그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야. 나는 시내 산에서 너희와 언약을 맺었던 존재야. 지난번에 우리가 기억나시죠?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인도하신다는 그 말은 뭐냐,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언약의 이름 자체가 책임지시겠다는 뜻입니다. 내가 그다라는 뜻은요, 내가 너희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고 너희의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나는 너희를 절대로 버리지 않아. 사람은 버릴 수 있지만 나는 결코 버리지 않아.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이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는 우리 한글 성경에 보시면은 내가 라는 표현이 다섯 번이 나옵니다. 의심해서 세어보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세봤습니다. 다섯 번이 나오세요. 그만큼 하나님이 언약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지키는 존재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사 절에 보시면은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었다는 건요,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천지 창조를 하셨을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라는 뜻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만드셨을 때 천지 창조하시듯이 그분의 백성을 만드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 우리에도 동일하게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업을 거다. 내가 업고 갈 거다. 너희들이 힘들고 괴롭더라도 나는 너희를 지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를 업고 갈 거야. 업고 간다는 건 무엇입니까? 아까 제가 사촌형의 등에 안전하게 여겼듯이 너희를 반드시 안전하게 보호할 거야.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라는 표현은요, 하나님께서 품에 안으신다는 표현, 그리고 품고 간다는 표현은 말씀드렸던 일 절과 이 절의 우상이 끌려가는 것과 대조적인 모습처럼 우상들은 끌려가지만 나 하나님은 너희를 안고 갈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도 제가 살짝 언급을 했는데 도대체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머나먼 이방인 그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나랑 도대체 무슨 상관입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 바울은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가지가 얼마가 꺾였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의 백, 혈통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참 감람나무였던 이스라엘 백성에 접붙인 나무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복을 감람나무가 접붙인 바 된 나무가 진짜 원본의 나무에게서 진액을 뽑아 먹듯이 접붙임 받은 우리들은 예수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복을 우리가 받는다는 거예요. 말이 좀 어렵죠? 다시요. 우리가 나무를 가지를 잘라내고 다른 가지로 접붙입니다. 그럼 그 가지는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원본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물과 진액을 끌어서 먹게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라서 이스라엘이란 나무에 접붙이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란 나무에게서 얻는 물과 진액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누구에게 하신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적 백성인 접붙임 바 된 헤세드처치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하나님의 백성인 헤세드 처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힘드니? 너희들이 괴롭니? 정말 포로가 된 것 같이 정말 절망에 있니? 내가 너희를 이끌어 갈 거야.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버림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세상은, 세상 사람들은 정말 아름답게 사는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고 정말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요. 접붙임 바 됐다면서요. 근데 포로된 것 같이 절망, 정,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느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은, 우상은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끌고 갈 거야, 안고 갈 거야, 인도할 거야. 걱정하지 마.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그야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죠? 노년이 될 때까지, 백발이 될 때까지 품고 갈 거야. 존재가, 너희의 존재가 쓸모없는 것 같이 느껴질 때까지 내가 너희를 평생 이끌고 갈 거야. 평생 너희를 인도할 거야. 평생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헤세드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와 연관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연관 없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바라며, 전쟁의 포로와 같은 상황에 처해진 분이 계십니까? 그 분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의 말씀이, 은혜의 말씀이 전달되는 오늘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